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저는 ETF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십 대 주부인데요. 요즘 주식장 참 답답하시죠? 아무리 장기 투자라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락할 때는 속이 쓰린 게 또 사람 맘이니까요. 게다가 이게 반짝하고 지나가는 이슈면 멘탈이 좀 덜 불안할 텐데 미국 금리 인상, 긴축, 인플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의 도시 봉쇄 등 여러 가지 중장기적인 악재들이 주식시장에 도사리고 있다 보니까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수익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서 내 돈도 멘탈도 잘 지키면서 투자하는 게 그 어떤 포인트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요즘같이 불안한 장에 대응하면서 모아가는 두 종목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ETF 장기 투자를 추구하면서도 오히려 가장 기본이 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는 투자하지 않았었어요. 워렌 버핏이 주구장창 추천하는 이티에프라지만 아무리 봐도 움직임이 너무 재미가 없어 보여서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지는 않았었는데 최근 몇 개월 동안 불안한 장을 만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추종 이티에프의 가치를 깨닫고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 많이들 투자하시는 세 가지 지수 추종 이티에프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SOXX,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QQQ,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SPY, 이 세 가지 이티에프의 움직임을 보시면 하락장에 그나마 가장 선방한 게 에스피와이라는 걸 볼 수 있죠. 워낙 묵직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크게 빛을 못 봤지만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하방을 튼튼하게 받쳐주면서 엄청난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종목이더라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추종 이티에프는 사실 SPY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내용은 다음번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SPY 외에 모아가는 나머지 한 종목은 바로 월 배당주인 리얼티인컴이에요. 부동산도 하락장에서는 시세 차익형보다 매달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 수익형 부동산이 인기가 있는 것처럼 요즘같이 불안한 장세에서는 주가 상승분으로 인한 수익을 크게 기대하기보다는 매달 배당금이 나오는 배당주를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리얼티인컴은 꼬박꼬박 월 배당을 주는 배당 귀족주로 유명한데요. 굉장히 규모가 큰 부동산 임대업을 하는 회사예요. 회사가 설립된 이래로 무려 오십삼 년 동안 지금까지 육백이십일 개월을 연속으로 꼬박꼬박 매월 배당금을 지급해왔고요. 무엇보다 탄탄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기 상황 대처 등이 탁월해서 코로나가 오든 뭐가 오든 배당금도 꾸준히 늘어났어요. 게다가 주가도 꾸준히 상승해서 연평균 십오 점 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왔는데요. 리얼티인컴이라는 종목 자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룬 영상은 죽을 때까지 월 백만 원 따박따박 받는 방법, 저는 이 배당주로 시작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려놨으니까 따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종목을 좀 지켜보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장이 출렁였을 때 육십 달러대에서 매수를 시작했더니 얼마 전에 십오 점 사 달러가 됐을 때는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를 넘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배당을 기대하고 투자했는데 예상 외로 주가도 빠르게 상승하는 걸 보면서 이래서 연평균 십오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소소하지만 이런 것들이 또 다른 게 하락해서 쓰린 마음을 달래주기도 하고요. 뭐라도 빨간 기둥이 쭉쭉 떠있는 게 어디예요. 또 리얼티인컴 같은 경우에는 인수합병 문제로 이게 과연 호재일지 악재일지 우려가 좀 있었는데 주가가 달리는 걸 보면 좋은 쪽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꼭 리얼티인컴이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매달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배당주를 하나씩 포트폴리오에 담아 보시는 것도 불안한 장, 하락장을 잘 넘기는 하나의 팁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현명하고 마음 편한 투자를 응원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